제 삶의 가장 끔찍하고 가장 잔인했던 날이었습니다. 저는 제 35년 헌신의 대가가 저를 등 뒤에서 칼로 찌르려는 가족의 배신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을 때 온몸에 피가 식는 것 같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남편의 아내, 두 아들의 어머니, 그리고 한 집안의 며느리였던 박영숙이 가족이라는 이름 뒤에 숨은 공모자들로부터 어떻게 자신의 삶을 지켜냈는지에 대한 처절한 기록입니다. 착한 며느리라는 가면을 벗어던지고 박영숙으로 홀로 선 이야기입니다. 그 극한의 배신 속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단죄를 내리시겠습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으로 사연자의 용기 있는 사연을 응원해 주세요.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제 이름 박영숙, 65세. 서울 변두리, 이 오래된 단독주택은 저희 청춘 35년이 고스란히 박제된 공간입니다. 집안 곳곳 문풍지나 창틀 틈새에서는 오래된 나무 냄새와 먼지 냄새가 희미하게 났습니다. 그 냄새가 제 삶에 익숙한 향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6시 10분, 찬물에 손을 담글 때마다 손목과 손가락 마디마디가 차가운 얼음 조각처럼 시리고 아팠습니다. 그 통증은 곧 저의 일상이었습니다. 제가 움직이지 않으면 이 집은 멈췄습니다. 주방 한편에는 35년간 사용해 온 나무 도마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썰고 다지는 칼질에 의해 가운데는 이미 손가락 한 마디 깊이로 움푹 파여 닳아버렸습니다. 칼질을 할 때마다 퍽퍽 하는 둔탁한 소리가 났는데 그것은 마치 제 삶이 닳아 없어지는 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도마는 이 집의 모든 희생이 저 박영숙의 몸과 시간으로 치러졌다는 물증이었습니다. 남편 최병우 씨는 늘 갈등을 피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좋은 게 좋은 거였습니다. 그는 가족 회의 때마다 늘 한 발 뒤로 물러섰고 그의 무책임한 침묵은 고스란히 제 몫의 책임감으로 돌아왔습니다. 두 아들은 멀리서 효자 행세를 했지만 그들이 보내온 것은 작은 용돈뿐 어머니의 고통을 외면하는 심리적 거리만 있었습니다. 아버님 간병 10년, 그 세월 동안 저는 제 건강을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거실 벽에 걸린 낡은 괘종시계는 여전히 멈춰 있습니다. 시기계 태엽을 감을 여유도 없었고 남편도 아들들도 아무도 그 시계를 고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간이 멈춘 채 홀로 간병이라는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시간의 망자와 같았습니다. 저는 그저 가족들에게 시간이 멈춘 채 봉사하는 존재였습니다. 이 집을 지키는 것이 언젠가 제 헌신을 인정받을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명절이 끝나고 가족들이 돌아간 후 시동생 부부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아버님 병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집명의 정리 문제 때문이었죠. 시동생은 거실에 앉아 남편에게 가족끼리 확실히 해야 한다며 종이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형님, 솔직히 이 집 이제 영숙이 형수님 명의로만 해두는 건 좀 그렇죠. 우리도 노후 대비해야 하고 저희가 어머니 모시는데 기여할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명의를 좀 복잡하게라도 나눠야 합니다.
영숙이가 평생 고생했지. 그래도 뭐 내 말이 틀린 건 아니고. 영숙이한테도 물어봐야지.
형수님한테 물어보면 복잡해집니다. 형님이 잘 설득해야죠. 이 집이 형님 혼자만 지킨 집도 아니지 않습니까?
형님 혼자만 지킨 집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 말은 비수였습니다. 저는 주방에서 제 손으로 장만한 식기들을 닦으며 분노로 인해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집의 가치 중 제 35년의 노동과 고통의 가치는 완전히 배제되고 오직 부동산 시세만 논의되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때 맏며느리가 다가와 제 손을 잡는 척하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이제 좀 쉬세요. 저희도 알아요. 어머님 고생하신 거. 하지만 그렇게 몸 상할 필요 없어요. 다들 신경 안 써요. 저희도 바쁘고 이제는 그냥 취미생활처럼 생각하시고 사세요.
취미생활처럼 생각하세요. 그 말은 제 헌신이 가족들에게 대수롭지 않은 취미생활이나 시간 때우기 정도로 치부되었다는 모욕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눈에 가치 없는 대체 가능한 존재였습니다. 창밖에 은행나무 낙엽이 바람에 쓸려 모이듯 제 외로움과 고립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저는 밤마다 통증 때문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저는 고통을 잊기 위해 낡은 사진첩을 뒤적였습니다. 하지만 어린 아들들의 행복했던 사진 속에서도 저는 언젠가 이 모든 고통이 인정받을 것이라는 희미한 약속을 붙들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가장 큰 배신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서 오는 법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그 말을 뼛속 깊이 깨달았습니다. 시동생이 아버님 면회를 온다며 잠시 집에 들렀습니다. 그는 1시간 후 돌아가겠다고 했지만 자정을 넘겨까지 남편과 거실에서 술을 마셨습니다. 저는 먼저 잠자리에 들었지만 빗소리 때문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 1시. 저는 물을 마시러 나왔습니다. 시동생이 급히 화장실에 가며 거실 테이블 위에 서류 가방을 열어두고 간 것을 보았습니다. 무심코 지나치려던 순간 쏟아져 나온 서류 중 제 이름 석 자가 보였습니다. 그것은 집 명의를 시동생 측으로 이전하는 데 동의한다는 내용의 위임장 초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이게도 그 아래에는 제 이름과 함께 조잡하게 위조된 도장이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서류를 집어들고 덜덜 떨리는 손으로 남편을 깨웠습니다. 이게 뭐예요? 당신 동생이 나를 속여서 이 집을 통째로 가져가려 했어요. 위임장까지 위조했어요.
아니야, 여보. 내가 봤을 땐 그냥 초안이야. 서류 정리하다가 실수한 거겠지. 내가 해결할게. 제발 소리 지르지 마. 시끄럽잖아.
실수한 거겠지. 남편은 이 상황에서도 진실을 외면했습니다. 그의 무능력과 회피는 저에게 치명적인 폭력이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울부짖었습니다. 당신 동생이 나를 범죄자로 만들려 했어. 당신은 이게 문제로 보이지 않아? 남편은 다음 날 아침 결국 극도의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도피를 선택했습니다. 생각 좀 정리하고 오겠다는 쪽지 한 장만 남긴 채 집을 나갔습니다. 그는 갈등이 최고조에 달하자 저를 배신자들과 홀로 남겨두고 도망친 것입니다. 저는 멈춰선 괘종시계 앞에 섰습니다. 시계는 여전히 7시 45분. 이 시계처럼 저희 삶은 이 잔인한 순간에 멈춘 채 산산조각 났습니다. 극한의 외로움, 배신감, 그리고 살의에 가까운 분노가 제 온몸을 지배했습니다. 남편이 도망치고 3일째 되는 날.
저는 멈춰있던 괘종시계의 태엽을 감았습니다. 똑딱똑딱 시계가 다시 움직이며 제 삶은 남편의 아내가 아닌 박영숙의 시간으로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주방에 닳고 닳은 나무 도마를 치웠습니다. 35년 희생의 상징인 도마를 버리면서 저는 더 이상 닳아 없어지는 삶을 살지 않겠다는 맹세를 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했습니다. 저는 시동생의 사문서 위조 미수에 대해 고발했습니다. 제가 들고 간 증거는 위조된 위임장 초안과 함께 35년간 제가 지출한 모든 생활비와 간병비, 그리고 시동생 측의 무책임함을 증명하는 통장거래 내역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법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가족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시동생은 고소를 취하하라며 무릎 꿇고 빌었고, 신우는 저를 찾아와 집안 망신시키는 악처라며 손가락질했습니다.
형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고소라니, 가족끼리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 돈이 그렇게 중요해요?
돈이 중요했던 건 제가 아니라 당신들이었죠. 제 희생이 당연하다 여긴 당신들에게 저는 제 몫을 찾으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범죄를 용서할 마음이 없습니다. 며칠 후 도망쳤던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그는 폐인이 되어 저를 붙잡았습니다.
여보, 제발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어. 내가 평화를 지키려다 당신을 잃었어.
당신이 평화를 지킨 게 아니라 당신은 비겁하게 도망친 것뿐이에요. 이제 당신의 회피는 끝났어요. 저는 내 삶의 주권을 되찾을 겁니다. 저는 며느리의 다들 신경 안 써요 라는 무심한 말에 대해 이제는 나만 신경 쓰면 된다는 결단으로 답했습니다. 결국 시동생은 처벌을 피하기 위해 재산권을 포기했고 집은 매각되어 제가 주장한 간병 기여분과 제 명의의 몫이 공정하게 분할되었습니다. 저는 가족을 잃었지만 제 인생의 주권을 되찾았습니다. 저는 지금 서울 외곽의 작은 오피스텔에서 두 번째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오직 박영숙의 의지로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이 방 안에는 더 이상 낡은 괘종시계가 멈춰 있지 않습니다. 새 아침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더 이상 저에게 책임의 무게를 지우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손목은 아프지만 마음은 해방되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아직 진행형이지만 저는 이제 그에게 의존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35년의 고통과 배신은 저를 잠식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저를 단단하게 만들었고 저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삶이라는 낡은 도마 위에서 닳아 없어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당신의 헌신이 당연한 의무로 치부된다면 가장 단호하고 공정한 방식으로 자신의 몫을 되찾으십시오. 나를 지키는 용기, 그것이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사연자의 용기를 응원해 주세요.